자, 그러면 오늘 아까 문제점들을 발견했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에게 팔지 말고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면 팔려고 하지 말고 먼저 줄 것, 예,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미끼 상품, front-end 상품. 여기에 CPA라고 돼 있고 ACV라는 게 있습니다. CPA는 뭐냐면 보통 뭐냐면 cost per action이라는 말로 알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있지만 여기서는 cost per acquisition이에요. 고객을 얻는 고객 취득 단가입니다. 혹시 고객 취득 단가를 아시는 분 계세요? 모르시죠? 제가 고객을 얻는데 10만 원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고객을 더 얻을 수 있을까요? 아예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고객을 얻는 거예요. 근데 저는 10만 원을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수익이 더 많이 생기니까. 그럼 고객을 얻는 게 굉장히 쉽겠죠. 맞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 뒤에 게 되게 중요합니다. ACV. 이게 뭐냐면 Average Cart Value예요. Average Cart Value. 고객 단가. 고객 단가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여기에 고객 취득 단가하고 내가 가려는 실질적으로 고객 단가가 있어요. 고객이 쓰는 단가. 이게 엄청나게 높은 거죠. 제가 여기에 100만 원을 쓸 수 있어요. 왜? 여기 200만 원이니까. 100만 원 쓰죠. 여기에서 2천만 원이 남아요. 난 여기에 1,000만 원 쓸 수 있어요. 맞죠? 예. 이게 정확하게 뭐냐면 측정이 가능해야 이걸 쓸 수 있습니다. 전환율이라는 거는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전환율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혜택을 받는 게 맞는데요. 그죠? 이거를 반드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 tripwire라는 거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 네, tripwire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아, 이게 뭐냐면 폭탄이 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건드리면 폭탄이 빵 터지는 거죠. 그걸 건드리자마자 잭팟이 터지는 거예요, 저희한테. 말 그대로. 고객이 탁 건드리는 순간 저희한테 잭팟이 터지는 거예요. 자, 어떤 거냐면 구매를 하는 사람이 구매를 합니다. 구매를 전혀 안 하잖아요. 그 사람은 구매를 전혀 안 해요. 그래서 저희는 뭘 발견해야 되냐면 구매를 하는 사람과 구매를 하지 않는 사람을 반드시 구분해서 대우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똑같이 대우해요. 자, 여기까지 좀 어려우셨나요? 괜찮아요? 살아계세요? 네. 아, 살아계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아까 문제가 생긴다 그랬죠?
그쵸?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방법은 요겁니다. Upsell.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너무너무 알고 있는 회사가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장 잘하고 있어요. 어느 회사냐면 여기입니다. 어딜까요? 이겁니다. <laughs> 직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맥도날드. 예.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쓰는 비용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3달러에서 5달러 가까이 쓴다고 합니다. 고객을 오게 해서 햄버거를 여러분의 입에 넣는 순간까지. 근데 뭐 다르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햄버거를 2불 정도 하는데 그거로는 절대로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10센트, 20센트? 거의 나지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붙이는 순간 뭐냐면 요 말을 하는 프라이와 코크를 넣는 순간 매출이 수십 배로 뜁니다. 제가 아까 말한 CPA하고 그 다음에 ACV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한번 해볼게요. 아까 요걸 파는데 더 이상 상품으로 가지 않고 뭔가를 다시 팔 수 없을까? 왜냐면 광고를 하는데 50불을 썼거든요. 근데 하나 팔리니까 37불이에요. 그럼 그 37불을 올라갈 만한 뭔가를 또 팔아야 된다는 거죠. 예. 뭔가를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파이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재료 같은 거예요. 바베큐 igniter? 그거 뭐 불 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글루, 이게 뭐냐면 풀입니다. 본드 같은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뭘 만드냐면 이렇게 키트를 만든 거예요. 번들 상품을. 그랬더니 3명 중에 한 사람이 사더라는 거죠. 3명 중에 한 사람이 사더라는 거예요. 197불짜리를. 그러면 답이 나온 거죠. 3명 중에 한 사람이 사니까 얼마겠어요? 한 사람이 65불. 65불에 37불. 합하면 102불. 그러니까 얼마 남아요? 52달러 남아요. 빙고. 이제 된 거죠. 저는 이제 얼마 쓸 수 있을까요? 있는 돈 다 써야지. 확인했잖아요. 맞죠? 더 올려도 되겠네요? 선물을 더 줘도 될 거 아니에요? 왜 이만큼 남는데? 선물을 더 주면 더 전환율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Funnel. 아유, 복잡해라. 홈페이지와 funnel의 차이입니다. 힉! 빨리 돌아가야지. <laughs> 자, 여기 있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Spend more time acquiring customer. 예, 고객을 얻는데 반드시 시간을 쓰셔야 됩니다. 고객을 얻는데 시간을 쓰셔야 돼요. 고객을 얻는데. 고객을 얻으셔야 돼요. 고객. 누구를 얻는다고요? 예, 고객이요. 고객, 고객. 예, 예, 고객, 고객. 예, 고객을 얻으셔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자꾸. 아, 영어 <laughs> 선생님에서 그래요? 죄송해요. 네, 이거요. 복합관계 대명사 뭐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laughs> 웃으시는 분이니까 들어보신 것 같은데? 예. 여기 복합관계 대명사 저잖아요. 예. 주어입니다. Whoever can spend the most money to acquire the customer wins. 주어가 여기까지고요. 여기 동사예요. 주어가 여기까지고요. 여기 동사라고요. 주어가 여기까지고요. 여기 동사라고요. 아, whoever 나오고 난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그냥 지나치고 맨 마지막에 두 번째 동사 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많이 보셨죠? 예, 준동사 뭐 이런 거. 예, 뭐 그런 거 가지는 않을 거고. 준동사라 해서 제가 준이거든요. 예, 제 동사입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자, 뭐냐면 가장 고객을 얻는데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사람이 항상 이긴답니다. 경쟁자 중에서. 간단해요. 똑같은 물건을 주는데 저는 10불 드릴게요. 공짜로 뭘 하나 더 줘. 두 개 똑같은데. 그럼 어떻게 해요? 저한테 오겠죠. 맞잖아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요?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laughs> 확인을 해야죠. 근데 이 생각을 안 해보셨잖아요. 전환율만 높일지. 전환율만 높이시려고 했잖아요. 맞나요? 제가 하나 더 드린 거예요. 예? 하나 더 드린 겁니다. 아, 오늘 잘 오셨어요? <laughs> 잘 오셨으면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안 눌러주시는 분들 뭐예요? 좋아요 눌러줘요 빨리. 좋아요, 좋아요. 구독도 해주고. 좋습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funnel을 설계를 했을 때 여기에 보면 540% increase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출 540% 이길 수 있대요. 어떤 거냐면 한 사람이 여기 책 한 권을 3,000원, 5,000원 판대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죠? CPA 23불. 여기에 ACV 37불 71센트. 자, 여기 보면 order bump라는 게 있습니다. Order bump라는 걸 모르실 거예요. 자, order bump는 뭐냐면 bump 아시죠? 이렇게 딱 걸리는 거. 제가 슈퍼마켓에서 갔어요. 다 나오는 게 계산대 옆에 껌통 같은 거 있죠. 그때 갑자기 충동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걸 사용하는 겁니다. 이미 구매를 했던 사람들이 나오면서 뭔가를 하나를 더 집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뭔가를 하나 더 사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어차피 고객을 제가 페이스북에서 광고한 거 똑같잖아요. 근데 샀을 때 하나를 더 한번 사볼래요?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 중에 20%가 나왔다는 거예요. 샀던 사람이 20%, 샀던 사람들 중에 20%가 이걸 사더란 말이라는 거죠. 가격이 37불인데 맨 처음에 이걸 공짜로 줬더니. 근데 처음에 여기 샀을 때는 문제가 생겼어요. 보면 제가 볼게요.
13%가 나왔어요. 전환율이. 그래서 7불 95. 요걸 버는 거예요. 제가 지금 average cart value는 7불 95입니다. 그런데 요거를 하나를 요 밑에다가 여기 보면 여기 discount 해준다고 하면서 뭐 하나를 더 붙인 거예요. 37불짜리를. 살래? 이렇게 결제했는데 결제한 상태예요. 결제한 상태. 구매를 한번 했으니까 그때는 뭐냐면 도파민이라는 게 들어온대요. 그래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번 질렀기 때문에. 안 질른 사람은 안 질른다니까요. 한번 질른 사람이 질르는 거예요. 뭔가를 먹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 거지. 질렀다는 거죠. 그게 봤더니 <laughs> 전환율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cart value가 올라갔어요. 아직도 모자라네요. 왜? 23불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 거 97달러짜리를 가격을 조금 올리는 거예요. 아까 value ladder 보셨어요? 하나씩 한 단씩 올라가는 거. 맨 처음에 7불 95센트짜리는 뭐냐면 책이 저기 20불짜리예요. 근데 공짜로 준다고 하는 거예요. 어디다 보내드릴까요? 공짜로 보내요. 그냥 배송비만 내세요. 좋아. 배송비 내는 거죠. 카드를 긁어요. 긁는 순간 걸리는 거예요. 왜? 카드 정보가 들어갔잖아요. 너무 쉽게 버튼만 하나를 누르면 이미 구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제 사람은 구매 모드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구매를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올랐더니 25불. 자, 넘었어요. BP는 넘었어요. 그쵸? 하나를 더 넘은 거예요. 더 비싼 걸로. 우후! 4%. 이게 저한테 엄청난 큰 마진이 되는 거죠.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예. 스틸. 저는 스틸한 사람이에요. 37달러 71센트. 됐죠? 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를 만들었는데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고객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고객을 얻었다는 겁니다. 고객을 얻었다는 사람이에요. 책을 좋아하는 고객을 얻었다는 거예요. 저 강의를 좋아했다는 얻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어떤 거예요? 저는 또 다른 물건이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 그냥 광고만 해주면 돼요. 더 이상 아까처럼 23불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쵸? 판매 방식을 바꾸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된 거죠? 얼마 쓰실래요? 네, 계속 쓰는 거죠? 좋아요. 얘네 홈페이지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예, 이렇게 바꿔달라는 거죠. 자, 사례 하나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사례입니다. 여기는 flashlight예요. 여기는 홈페이지 만든 거죠. 아마존에다 넣었어요. 자기 홈페이지 만들고 이렇게 파는 거죠. 광고에서 넣었겠죠. 안 팔려요. 그래서 방법을 바꿉니다. 여기 보면 AKA, 이건 as known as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알려지는 거예요. Brick wall. 그냥 담벼락이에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내가 쇼핑센터에 들어갔는데 그냥 들어가서 그냥 물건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럼 제가 뭘 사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냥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항상 누가 딱 와요. 고객이 오시면 뭘 도와드릴까요? 어떤 걸 찾으시나요? 고객이 취향을 계속 물어봐요. 그리고 바로 그쪽으로 안내해서 바로 결제하게 해드리는 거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걸 그대로 뭐해서 만든 거예요? 페이지로 만든 겁니다. 전략적인 걸로. 자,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어요. 쿠폰을 있으면 75% off. 공짜로 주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order bump 넣고 또 이렇게 뭐냐면 패키지를 만든 거예요. 햄버거처럼. 똑같이 이렇게 파는 겁니다. 얘도 똑같이 이런 그냥 쇼핑몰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걸 하나 사시면 공짜로 두 개 더 드릴게요. 해서요. 계속 가는 겁니다. 요거는 잘 모르시니까 그냥 아마 아시는 게 나오면 그때 저거구나 이렇게 하실 거예요. 요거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order bump를 했더니 147% 매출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 밑에 보면은 upsell 한 번 더 upsell을 한 거예요. 130%, 그 다음에 두 번째 upsell은 133%. 이 세 가지를 mix를 했을 때 변세가 되면 5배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5배. 별이 5개 말고요. 매출이 5배. 예. 아, <laughs> 고마워요. 이런 개그를 받아주셔야 되는데. 예, 제가 이런 개그를 좋아했죠. 자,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반드시 upsell은 두 번. 그 다음에 order bump도 한 번입니다. 외국 사이트에 보면은 upsell을 진짜 많이 해요. 전 7번도 봤어요. 이씨, 이 도둑놈들, 씨. 예. 계속 그래요. 하나 낄 때마다. 이거를 다 해킹, funnel hacking이라고 해서 돈을 주고 사야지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같은 업종이면 그 업종의 물건을 제일 잘하는 애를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그 <laughs> 웹사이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하나씩 하나씩 다 조사를 해야 돼요. 돈 주고. 저 돈 주고 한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돈 주고 해가지고 이거 드리는 거예요. 자, 54%. 당연히 총과 칼이겠죠. 자, 요거는 어떤 데냐면 우리나라 말하면 camping ground라고 해가지고 뭐 캠핑용품 파는 데예요. 처음에 뭘 주냐면 휴지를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덥석 물죠. 6불짜리 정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요거를 딱 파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멤버십을 파는 겁니다. 자, 요거는 시계예요. 이 시계는 Profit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방송이에요. 방송. 왜?
스타트업 뭐 이런 거 막 소개시켜주는 그런 되게 유명한 방송이에요. 근데 flex라는 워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 20불이거든요. 그러면 광고를 해가지고 20불 이거 하나 딸랑 하고 끝이에요. 20달러. 그 고객을 데려와가지고 20달러 하나 사게 만들고 그게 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바꿨어요. 이거는 물건을 사면 이런 데다 도네이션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6개의 밴드, 예, 밴드를 따로 만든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그냥 상품 말고 번들로 키트, 예, 제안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 가지를 묶는 거예요. 더 팔 수 있는 거를. 반드시 하나만 파셔는 절대 안 돼요. 만약 상품을 파신다면, 서비스를 하신다면 다른 것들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더 고객들이 원하는 게 뭘까? 레벨을 많이 올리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통계 하나 할게요. 10%. 제 고객의 10%, 10배를 쓸 수 있다. 10배. 기존 가격의 10배. 그 다음 1%, 100배를 쓸 수 있답니다. 100배. 그 1%를 잡아야죠. 왜 안 잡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완전히 high ticket까지 만드셔야 돼요. 저희는 high ticket이 지금 뭐가 있는 거냐면 330만 원 개인 코칭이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뭐냐면 funnel 모두 설계하는 그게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는 같이 비슷한 물건들을 또 다시 한번 제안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당연히 물건을 사는 사람이 존재하겠죠. 그렇죠? 20% 파레토의 법칙, 반드시 20%가 나머지 80%를 책임진다. 그걸 생각하셔서 계속해서 뭘 하냐면 팔으시라는 거예요. 고객이 사지 않는 거는 그 상품이 정말로 나쁘거나 아니면 나를 공격하는 걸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파는 것을 멈췄을 때입니다. 고객은 계속 사요. 뚜껑 열릴 때까지 산다니까요. 이거 많이 보셨죠? dollarshave.com. 안 보셨나요? 이거 되게 유명한 거라서 커머셜이. 이 친구가 2년 만인가? 1 billion 회사를 팔았습니다. 도르코예요? 도르코 면도기. 1달러에 보내주고 그렇게 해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게 판매 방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 골라요? 그러면 다른 거 필요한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하는 거죠. 또 비슷한 거? 오일을 맨 처음에 사요. 여기 턱수염 막 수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게 또 필요하지 않아요? 이런 게 필요하지 않아요? 이런 게 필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cart value를 계속해서 올리는 거예요. 들어오는 건 광고는 맨 처음에 유입하는 건 똑같아요. 유입되는 비용은 똑같고 어떻게? 비용을 계속해서 올리는 거죠.